힘찬 함성 시작! 네, 저희가 이제 강남역에 들어왔는데요. 최근에 주변에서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이런 얘기죠. 아직도 촛불 하냐? 혹은 그 촛불 언제 하냐? <laughs> 이렇게 딱 두 가지 많이 듣지 않으십니까? 이 강남역에 지나고 계신 시민분들도 아, 아니 촛불이 아직도 하고 있어 라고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서 촛불을 들게 되었는지 이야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희대의 대선 개입으로 주권을 찬탈하려 했던 사법 내란의 주범이 누굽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이죠. 계엄 때는 침묵하고 정치 개입을 일삼은 대법원장이 조희대 아닙니까? 맞습니다. 룸사롱 접대 받으면서 윤석열을 풀어준 판사 누굽니까?
조희대! 아, 지귀연!
약간 여기 헷갈리실 것 같은데요. 다시!
지귀연!
윤석열 풀어준 판사 누굽니까?
지귀연!
지귀연 판사입니다. 내란범들 재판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내란범들 재판 1심은 누가 판결합니까? 지귀연이 판결합니다. 3심, 마지막 3심을 조희대 대법원장이 하는데 믿음이 가십니까? 우리 국민들이 그렇게 어렵게 내란 수괴와 내란범들을 집어 넣으면 뭐합니까? 풀어줄 결심을 하고 있는 조희대 대법원장과 지귀연 판사가 있는 이상 무용지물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촛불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대법원 앞에서 촛불을 진행하고 강남역으로 왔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촛불을 들어야 끝까지 싸워야 내란이 종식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도 4시 대법원 앞에서 촛불은 진행됩니다. 내란을 완전히 종식시킬 때까지 우리 국민들은 싸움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힘차게 촛불을 들었습니다. 우리 지나가시는 시민분들 촛불 행동을 검색하시고 촛불 소식 꼭 받아봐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정리.